오늘 저희들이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서 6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6장 1절부터 3절까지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봉독해 드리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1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1년 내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새해 첫 주일 교회 와서 예배하고 싶지만 부득이하게 병원에 입원해 있어서 영상으로 예배하는 분들, 또 가정에서 독감이나 코로나로 부득이하게 교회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분들, 또 군에 간 자들, 새해 첫날인데도 직장에 출근해서 어쩔 수 없이 일하는 현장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은 행복한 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시는 기쁨이 충만케 되기를 축원합니다. 2023년도 우리 교회 표어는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너무나 많은 이 세상에서의 지식이 발달하고 삶의 경제적 수준이 높아지고 사람들의 모든 문화적 여건들이 우리가 누릴 만하고 우리가 쾌락을 즐길 만한 문화들이 수없이 많아지면서 사람들이 너무 멀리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죄가 뭐냐, 죄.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이 죄입니다. 죄라고 하는 그 원래 뜻은 분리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죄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도 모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도 내 삶의 쾌락과 내 삶의 즐거움과 내 이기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면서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인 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여기 호세아 선지자가 기록할 당시에는 이것이 약 한 BC 750년경에 호세아 선지자가 이 책을 기록했는데 BC 722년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비참하게 멸망합니다. 그 앗수르에 의해서 북쪽 이스라엘이 비참하게 멸망하기 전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회개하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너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이미 너무 멀리 떠났다. 멀리 떠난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이여 간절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계신 거예요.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거기에 회복이 있고 하나님의 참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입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멀리 떠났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내게로 돌아오라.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것만이 살 길이다. 우리가 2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사는 길, 우리가 사는 길, 진짜로 우리가 형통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복음 앞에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우리는 살아납니다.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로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올 때 우리가 살아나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온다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래서 오늘 첫째가 부흥입니다. 부흥. 이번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심령이 부흥하고 교회가 부흥하고 가정이 부흥하고 이 민족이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부흥은 회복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자리로, 회개의 자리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서는 부흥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 이것이 회개 운동입니다. 우리가 호세아서 바로 뒤에 요엘서가 있는데 요엘서 2장 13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가는데 어떻게 돌아가느냐? 너희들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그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가 한량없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오늘 본문에도 그랬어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요. 회개하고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찢으셨지만 싸매 주시고, 우리를 때리셨지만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회복의 부흥이 일어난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번 한 해 동안에 우리 성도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회개 운동입니다. 대한민국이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진정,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 자리로 돌아오라. 예배 자리로 돌아올 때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지요. 저는 오늘 새해 첫 주일 첫 송을 무엇으로 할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제가 가장 은혜를 누리는 찬송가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자주 소개하지요. 오늘 여러분이 부른 찬송가 4절에 보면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여러분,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입니다. 툭 치면 깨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자리에 들어갈 때 우리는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번 2023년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삶에서 우리 마음에 가장 먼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도둑 중에 가장 질이 나쁜 도둑이 무슨 도둑이라고요? 날도둑이라 하죠. 날도둑. 아주 질이 나쁜 사람, 아우, 전 날도둑 같다고 그래요, 항상. 날도둑은 다른 거 아니에요. 주일날을 범하는 것이 날도둑이에요. 이번 한 해 동안에 날도둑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날을 기억합시다. 이 날은 진짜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이에요. 우리 평생에 약속된 시간. 그래서 이 약속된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여러분이 부득이하게 출타 중에 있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 그 자리에서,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마음을 갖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꼭 예배에 성공하십시오. 예배에 성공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날 수 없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가 예배에 집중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만큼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는요, 우리 휴대폰도 다 무음으로 해놓든지 끄든지 하셔야 돼. 또 혹시 깜빡 잊어서 휴대폰이 울리면 얼른 끄셔야 돼. 휴대폰이 왔다고 제가 설교하고 있는데 같이 그거 받으면서 막 저는 여기서 설교하고 그분은 앉아서 설교하고 이러면 예배 분위기가 절대 안 돼요. 이번 한 해 동안에는 예배에 집중해서 휴대폰 그거 1시간 예배 동안만큼은 꺼놓으십시오. 예배에 집중해 주십시오. 그래야, 그래 바로 울리잖아. 벌써 제가 설교하니까 하나님이 아시고 바로 울리게 하잖아. 그 진도 무음으로 해놓고, 예? 예배에 집중합시다. 예배. 예, 예배. 그리고 앞자리부터 앉으십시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먼저 오셔서 뒤에 앉으시면 다음에 온 분들이 그 뒤에 앉고 그 뒤에 앉고 나중에 온 분들은 앉을 자리가 없어. 앞에는 텅텅 비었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 그래서 다 4층으로 가. 4층이 꽉 차. 여러분, 앞자리부터 앉읍시다. 옛날 부흥 강사들이 그랬어요. 앞자리는 금자리, 가운데는 은자리, 맨 뒤는 무슨 자리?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앞자리부터 앉읍시다.
습관을 앞자리부터 앉으세요. 앞자리. 그래야 교회가 부흥이 되고 은혜가 되고. 할렐루야. 예배에 아주 사소한 것에 집중해서 예배가 승리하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사도행전의 예배가 너무너무 갈망하도록 부럽습니다. 그들은 예배할 때마다 성령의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나타났고, 예배 때마다 병자들이 치료되고 귀신이 떠나가고 저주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들이 예배 때마다 일어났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그런 성령이 역사하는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예배에 전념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로 돌아옵시다. 하나님을 망령되게 하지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이번 한 해가 되어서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입니다. 사랑의 자리로 돌아옵시다. 사랑 중에 최고의 사랑은 영혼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 율법의 완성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 때문에 감격하고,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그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저주에서 축복의 사람으로 바뀐 거 아닙니까? 이게 사랑이에요. 로마서 5장 8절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아직까지도 죄인된 상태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자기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게 하면서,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확증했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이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오늘 저 세상에 버림받은 영혼들, 세상에서는요 자기들이 제일 잘 사는 것 같고 자기들이 막 최고로 즐겁게 사는 것처럼 뽐잡고 있지만 저 가련한 영혼들입니다. 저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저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전도해보면 알아요. 전도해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실천합시다. 사랑을, 영혼 구원을 실천합시다. 우리 교회 어려운 사람들, 우리 목장장들께서는요, 살펴야 됩니다. 목장장은 생명수샘 교회라고 이 대교회가 있고, 이 대교회 안에 작은 교회들이 목장입니다. 목장장은 목사의 일을 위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목장에서 목회하는 거예요. 어려운 우리 성도 가정들 살펴야 됩니다. 저 경상도 안동에 가면 최대감 집이 있어요. 저도 한 두 번 간 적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이 부자로 살면서 심리 안에는 굶는 사람이 없게 하라. 그래가지고 그가 큰 부자이면서도 그 지역 심리 안에서 혹시라도 굶는 사람이 있다면 자기 걸 파가지고 가서 나눠주고 그랬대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영혼 구원의 사랑을 하고 어려움 당하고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도 요한은 요한 1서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사랑을 실천하되 먼저 믿음의 가족들부터 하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부터 사랑을 실천하라 그랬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정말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목장장들이 파악해서 교회로 알려줘야 됩니다. 교회에서 구제도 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교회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다르고 서로가 갈등이 있고 그래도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교회가 구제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들부터 구제하려고 합니다. 어려움 당하고 혼자 고독하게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회 뉴스에 보면 너무 가난해서 고독하게 살다가 고독 사는 분들도 많고, 너무 가난하고 살기 힘들어서 삶을 비관해서 자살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성도들 안에는 그런 사람이 없도록 교회가 돌봐야 합니다. 여러분이 목장장들이 각 목장에서 살피고 또 살피고 우리가 돌봐주는 일을 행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지역의 영혼들 우리가 돌보고 또 돌봐서 정말 물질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생명을 끊는 일 없도록, 적어도 이 도시 안에서는 그런 사람 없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영혼을 살피는 교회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러분, 봉사의 자리로 돌아옵시다. 봉사의 자리가 바로 축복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복을 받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복을 받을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 복을 줄까요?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런 사람이 복받는 거예요. 요즘에는 교회에서 봉사하라고 하면 전부 다 너무 큰 부담을 느낀다고 그래요. 그래서 교회를 떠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 현대인들의 목사는 두 가지 설교를 하면 안 된답니다. 첫째, 회개하라. 자꾸 회개하라고 하면 듣기 싫어서 교회 떠난대요. 두 번째는 봉사하라. 봉사하라고 하면 너무 부담 준다고 떠난대요. 근데 오늘 저는 오늘 이 두 가지를 다 설교합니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봉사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봉사가 진짜 우리가 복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봉사도 많은 봉사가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시간을 내서 와서 예배하는 것도 시간의 봉사를 드린 거예요. 저는 하나님은요, 시간으로 봉사하는 사람은 시간으로 연장시키시고 축복해 주셔요. 주 앞에 열심히 몸으로 섬기는 사람은요, 건강으로 복을 주셔요. 우리가 예물을 드리고 물질로 헌신하는 사람은 하나님 물질의 복을 주셔요. 이게 하나님은요, 우리가 봉사하는 대로 섬기는 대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손은 엄청 커요. 우리가 조금만 봉사해도 하나님은요, 엄청 큰 손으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봉사가 부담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을 깨닫고 봉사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 3D, 요즘에는 3D 직종이 사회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도 있다고 했잖아요. 교회 안에 3D 봉사 직종이 뭐냐? 1번 차량 운행, 2번 교사, 주교사, 3번 식당 봉사. 이것이 교회 안에 많은 봉사 중에 3D 직종에 속해서 이 세 가지는 사람들이 다 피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 교회도 주교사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지식, 여러분이 경험한 은혜를 우리 다음 세대, 미래 세대들에게 잘 가르치고 신앙을 양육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사로 많이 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 3D 직종에 더 많이 헌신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이 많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축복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가 조금 전에 찬송 불렀습니다. 그의 옷은 정오의 강력한 햇빛 같고 그의 집은 궁창이라. 온 우주 궁창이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에게는 필요한 것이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드릴 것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딱 한 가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힘을 다해 입술로 찬양하고 예배하고 몸으로 춤을 추며 찬양하고 예배하고 몸으로 봉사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는 이번 한 해가 꼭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내가 너무 멀리 하나님을 떠났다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갑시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서로 인사합시다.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갑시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 1년 동안의 주제곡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 찬양인데 오늘은 제가 그 찬양 선택을 안 했습니다. 그 찬양을 여러분들 많이 부르시고 다음 주부터 그 찬양을 부를 텐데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러면 다 회복된다. 이번 한 해 여러분 주제를 꼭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찬양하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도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욕심과 나의 이기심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우리 모든 자녀손들 위에, 특별히 불안하고 혼란을 겪고 있는 이 시대 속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이 땅 모든 우리 서민들, 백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강백대 장로입니다. 제가 광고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들 교회 리모델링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물건을 제자리에 놓으려고 하는데요. 지금 1층 로비하고 2층 로비 것은 먼지가 많아가지고 전혀 손대지 마시고, 지금 1층에 카페 지금 그 의자 테이블을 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 용품들하고, 그다음에 1층에 우리 그 소예배실 옆에, 아니고 사무실 옆에 쬐깐한 창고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짐만 지금 옮기고.